안녕하세요, 더블스입니다. 오늘은 스프링테일 톡토기라고 하죠. 톡토기를 번식하는 방법하고 어, 제가 만든 사료를 좀 소개해 볼까 해요. 어, 그러면 톡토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제가 번식한 톡토기인데 어, 좀 징그럽게 많긴 하죠. 개구리들 froglet이나 작은 도마뱀들 이제 번식하셨을 때 베이비들한테 먹이로 주실 수 있는 거고요. 어, 일단 vivarium을 만드시면 그 이 톡토기를 넣어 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이제 작은 생태계를 구성해 주기 위해서 가장 기초인 분해생물을 넣어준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톡토기들이 사육장에 들어가서 뭐 각종 곰팡이나 키우는 동물들의 어, 똥 같은 거를 톡토기들이 분해를 해주거든요. 아, 그래서 이 톡토기가 가장 기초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이 잘하시는 분들은 톡토기가 별거 아니네, 어, 키우기 쉽지 않냐, 뭐 맥주 효모만 줘도 충분히 키우는 건데 뭐 별거 아니지 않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이게 은근 쉬우면서도 좀 어려워요. 어, 저도 쉽다고 생각했는데 어, 어렵게 된 사람 중 한 명이고요. 이 톡토기가 갑자기 한 번에 확 전멸을 해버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고요. 저도 이렇게 많이 <laughs> 만들기까지 좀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. 아, 그래서 이번에 기초 세팅이라든가 좀 그런 노하우 그런 것들을 좀 설명해 드리면 좀 입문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. 일단 사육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이런 높이가 좀 있는 통을 준비를 해주시고요. 가장 중요한 게 구멍에 이 숨구멍을 뚫어 주셔야 돼요. 숨구멍은 진짜 작게 여러 군데를 뚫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좀 작은 구멍을 여러 개 뚫어 주세요. 왜냐면 또 크게 뚫으면 뿌리파리 같은 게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또 감당이 안 돼요. 뿌리파리가 많이 들어가면. 어, 그리고 응애 같은 게 최소한 좀 덜 들어가게끔 구멍을 좀 작게 여러 개 뚫어서 최대한 환기도 가능하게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 구멍을 많이 안 뚫어 놓으시면 여기가 톡토기들이나 응애 같은 게 지나가다가 죽어서 막힐 수가 있어요. 제가 그렇, 막혀가지고 한번 또 다 죽었던 적이 한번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구멍도 꼭 사육하시면서 한 번씩은 틈틈이 봐주셔야 돼요. 그래서 저는 한 열 개 정도 뚫어주도록 할게요.
좀 열 개가 넘게 뚫었는데, 어, 그 다음에 뚫어 주셨으면, 음, 이제 바닥재를 깔아줄 건데요. 바닥재는 어떤 걸 깔아주냐면, 어, 사슴벌레 키우셨던 분들은 많이 아실 발효톱밥이라는 거를 사용해요. 근데 뭐 저는 발효톱밥 말고, 어, 코코피트나 코코피트 같은 걸 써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발효톱밥이 좀 습한 게 있어서 환기를 자주 안 해주시면 이게 또 응애 같은 게 자주 잘 생겨요. 곰팡이라든가. 그렇기 때문에 매일같이 좀 잘 봐주셔야 되는 좀 단점이 있어요. 이 정도 이제 좀 깔아주신 다음에, 처음에 톡토기를 구매하시게 되면 아마 피클통 한 통에 오천 원에서 뭐 많이 구매하실 분들은 뭐 두 통, 네 통 이렇게 구매하실 거예요. 어, 저는 예를 들어서 뭐 피클통 한 통 정도 구매했다는 가정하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뭐 아마 많으면 이 정도 들어갈 거예요. 진짜 막 많이 들어있다 치면 뭐 이 정도 있을 겁니다. 이게 제가 만든 그 톡토기 사료인데요. 톡토기 사료를 얼마나 주시냐면, 톡토기가 조금이잖아요. 그럼 한 이 정도만 주시고, 어, 매일 톡토기 먹, 먹이가 잘 먹고 있는지 확인을 하셔서 톡토기가 많아졌다 싶으면 급여량을 그거에 따라서 늘리시는 게 좋아요. 처음부터 막 많이 뿌려버리시면 곰팡이가 생기고 응애가 생길 확률이 높기 때문에 최대한 조금씩 자주 급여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일단 저는 톡토기가 너무 많아서 지금 나눠 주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나눠 볼게요. 그리고 이제 먹이 주실 때 이런 숯 같은 거를 하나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딱딱 털어주면 네, 잘 털리거든요. 딱 봐도 뭐 엄청 많죠. 이렇게 많은 상태에서는 사료를 많이 주셔도 괜찮아요. 왜냐면 워낙 톡토기가 많, 톡토기가 많기 때문에 하루면 이, 이것들을 다 먹거든요. 하지만 좀 양이 적다, 적었을 때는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어, 사육하시는데 걱정은 없으실 거예요. 그리고 하-, 처음에 어렵지 한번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으시면 두 번, 세 번 번식하는 거는 아주 쉽습니다. 그래서 이 먹이를 먹이시면 톡토기가 아주 잘 번식되기 때문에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저의 인스타나 블로그에 문의를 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